하시는 일에 관련된 그 또 영업이 될 수도 있고요. 금전에 관련된 걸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는 좀 왕성하게 이어져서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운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안녕하세요. 백미암입니다.
오늘 또 이제 월별 운세를 알아보려고 이제 또 카메라 앞에 앉으셨는데 무슨 날이죠 오늘?
네. 네. 네? 아, 오늘 보름 전날이죠.
그렇죠.
네, 대보름입니다, 여러분.
이거 좀 다 그렇죠. 인사.
응? 아, 대보름?
네.
대보름이에요. <laughs> 아, 우리 이렇게 웃고 그러지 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꾸 장난하고 너무 가볍다고 댓글 악플이 너무 많아. 스트레스 받아.
아, 알겠습니다. 그럼 진지하게 한번 질문.
네. 진지하게 가지요, 우리.
네.
진지하게, 진지하게 해봅시다.
네, 좋습니다. 자, 쥐띠분들 이제 월별 운세를 또 한번 알아볼 텐데요. 저번 시간에 이제 띠별로 1월에서 4월 때까지 월별 운세를 찍어주셨어요.
네.
이번 시간에 이제 5월, 6월 달 다가오는 5, 6월에 또 월별 운세를 한번 또 알아볼게요.
쥐띠분들 이제 갑진년에 어느 정도 상반기 들어가서 이제 4월이 지나가고 5월, 6월에 운세를 알아볼까 하는데요.
네.
우리 쥐띠분들은 초반에 지금 많은 어떠한 하고자 하시는 일에 처음에 될 듯 안 될 듯 될 듯 안 될 듯 무언가 한 발짝 뛰기가 무섭게 또 나가면 다시 주저앉히는 격에 그러한 일들이 좀 있으셨을지도 몰라요. 물론 이제 개개인의 경우는 다르겠지만, 근데 이것이 이제 3월을 지나 4월을 지나면서 또 이분들이 운기가 변하시면서 5, 6월 들어가면서부터는 뭔가가 왕성해지고 또 이동을 놓으셨던 분들은 그 자리에서 어느 정도 내 자리를 만들어가고 내 자리를 찾았다 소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직장이나 어떤 월급쟁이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회사인들이나 직장인들 같은 경우로 말씀드린 거고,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제부터 5월, 6월, 7월까지 조금 길게 더 내다본다면 조금 여름까지 봐서 문서 변동이나 또 어떤 매매, 어떠한 거 뭐 또 이동을 또 자기 그 갖고 계시는 부동산이나 집이나 식당이나 무엇이나 뭐 예를 들어서 가게나 사무실이나 어떤 사업체에 관련이 돼서 이동을 하시려고 하시거나 변경을 놓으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이제 조금 그 움직임이 가능하다 소리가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네.
이제 5, 6월, 그렇죠.
원했던 방향으로 좀 움직이시죠.
5, 6월부터는 이분들도 본인들이 하고자 하시는 대로 조금씩 열어서 가실 수 있는 운기가 이제 차고 들었다. 어떻게 보면 5, 6월이면 우리가 경칩도 이제 지나고 춘분도 이미 다 들어섰다고 다 봐야 되는 계절이잖아요. 지금 제가 조금 앞질러서 가는 거긴 하지만, 그렇게 내다볼 적에 이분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그게 다 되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음,
빠르면은 뭐 4, 5월에도 가능하셨던 분들은 이미 뭐 그런 변동을 다 놓으셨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들의 어떤 금전 문제나 하시는 일에 관련된 그게 또 영업이 될 수도 있고요. 금전에 관련된 걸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는 좀 왕성하게 이어져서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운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뭔가 이제 내가 상반기에 뭔가 좀 움직이려 했던 게 5, 6월 달이 되면은
네, 이제 콕콕 찔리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뭐 가능하게 열어서 갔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요즘 분들은 또 애정운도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애정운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를 하세요.
많이들 중요하시죠. 네.
근데 좀 젊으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뭐 작년 끝이나 아니면 올 초반에 아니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사이가 많이 안 좋다든가 아니면 좀 헤어졌던 사람들은 다시 재회를 하신다거나 연락이 온다거나 이런 어떠한 좀 먼 곳에 있는 그런 것보다 내 주변 가까웠던 이하고 잠시 멀어졌었다면 그게 다시 화해가 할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온다 소리도 나오기 때문에 애정 전선에 조금 불안정하셨거나 문제가 있으셨던 분들은 또 차츰 그것도 나아진다 소리 나오고요.
음, 오, 네.
부부간에 또 문제가 있으셨던 분들은 또 칼로 물베기 또 가능할 수도 있고요.
네.
그런 소리도 나오니까 5, 6월 또 잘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뭐 가족 간에 부부 화합이나 이런 뭐 여러 가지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직장인 분들 관련해서 항상 영상을 담으면은 좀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또 남녀 사이 재회까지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그걸 가장 중요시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아니 제가 정말 안 하죠.
이런 얘기 원래 잘 안 하시잖아요.
안 하는데 제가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떤 연세가 많으신 분이 있어요.
네.
한 70대, 그러니까 음성만으로 들었을 때는 한 7, 80대, 뭐 80까지는 안 가고 한 70대 요 정도 되실 것 같아요.
네.
60, 70, 적어도 한 70은 되신 것 같아요.
네.
할머니신데, 할머니라고 제가 불러서 좀 미안하긴 한데 할머니신데 이분이 저한테 지금 한 6개월, 5, 6개월 동안 전화를 무진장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근데 한 번도 돈을 내고 점을 본 적은 없습니다. 없는데 항상 전화하면 여보세요 하면 제가 귀인이 있나요? 없나요? <laughs> 이것만 물으시고,
여보세요도 안 하시고요?
네, 그냥 제가 귀인이 들어오나요? 안 들어오나요? 제가 귀인이 있나요? 없나요?
이것만 매일 <laughs> 물으셔서 아, 남녀 문제가 10대, 20대, 30대만의 <laughs> 문제가 아니고, 아, 물론 당연히 중년에도 중요하지요. 애정전선은 중요합니다.
네.
하지만 이렇게 노년에도 이것이 이렇게 중요한 부분이구나. 내가 너무 그거를 간과하고 <laughs> 살았구나. 라는 죄책감에 이번 영상서부터 애정을 꼭 한마디씩 붙이기로 했습니다.
아, 예. 네.
네. 지금까지 백미암에서 5, 6월에 쥐띠분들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